태조 사 년 십이월 삼 일 알레꼴레리 남편을 목 졸라 죽인 아내, 그 이유가 바로 불륜 때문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산원 최안종의 집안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 그의 아내 중보는 남편의 고종제 김중명과 은밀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꼬리는 길지 못했네요. 웃자노. 그러다 마침내 두 사람은 끔찍한 선택을 했죠. 남편 최안종을 목 졸라 살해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건은 곧 발각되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김중명은 도망쳤지만 아내 중보는 붙잡혔습니다. 그녀의 최후는 참혹했습니다. 불륜과 살인의 대가로 결국 교형에 처해졌던 것이죠. 교형은 죄인의 목을 졸라 죽이는 사형 방법을 말합니다. 다음 사건이 궁금하시죠? 구독하시면 계속할게요. 궁금하면 구독. 여러분이 구독도 하시고 링크를 타고 쇼핑도 해주시면 결과가 있겠죠 뭐. 영상 하단 광고 쿠팡, 쿠쿠팡팡 쿠팡을 클릭하시길 소망 키읔.